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침에 일찍 찾아뵙네요. 지금 오늘 봄비가 살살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좀 추워요. 제가 출근하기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산책도 하고, 그리고 산행도 한번 하고, 그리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. 근데 여기 동네가 내곡동인데 진짜 공기 좋고 맑고 냇물도 흐르고 산도 있고 정말 너무너무 좋은, 살기 좋은 곳이에요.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여기는 내곡동으로 이사 오셨죠. 근데 가슴 아프게 한번 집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시고 지금 그 차가운 세면바닥에서 영혼의 몸이 되셔서 그렇게 계신데, 우리 박근혜 대통령 생각하면은 진짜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고 찢어져요. 박근혜 대통령님 그 이름 석자만 들어도 진짜 가슴이 뭉클하고 마음이 아프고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제가 이 동영상을 항상 조원진 대표님 진짜 존경스럽다고 생각해요. 제가 애국당도 아니고 자한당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닌데 저는 당은 없어요. 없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그렇게 매주 그 집회를 하시고 대통령을 위해서 그렇게 싸우시는 걸 보고 제가 우연한 기회에 그 조원진 대표님 연설하는 그 집회에서 연설하는 그 동영상을 한번 보게 됐어요. 거기에 진짜 너무너무 거기에 빠져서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진짜 이 난세에 우리나라에도 이런 훌륭한 그 분이 계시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지하게 됐어요. 그날부터. 그래서 계속 제가 유튜브도 안 보다가 유튜브를 보게 되고 또 저기 궁금하고, 그래서 제가 그 집회에 나가고 싶은 마음은 진짜 항상 있는데 제가 직장 다니는 <laughs> 관계로, 그리고 제가 또 직장 다니는 데가 토요일 일요일은 또 쉴 수가 없는 곳이에요. 토요일 일요일이 피크다 보니까, 응?
그래서 마음은 항상 있고 일하면서도 자꾸 보게 되고 우리 그 태극기 그 집회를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애국자분들이 아우 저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나도 가야 되는데 그런 생각에 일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유튜브 동영상으로나마 그거를 알리고자 제가, 그리고 또 제가 특히 하게 된 계기가 우리 그 앞에 일하시는 분이 제가 이제 그 옆에 일하시는 분이랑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이 진짜 나라가 어떻게 될지 진짜 걱정된다고 우리 빨리 경기가 풀려서 우리 진짜 생활이 안정이 돼야 될 텐데 이렇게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어떡하나 우리, 응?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옆에 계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얘기를 엿듣고, 자기는 문빠니까 문재인 욕하지 말라고. 우리 문재인 욕 안 했거든요. 문재인 욕 안 하고 그냥 경기가 안 좋다고만 했는데도 막 화를 내면서, 아줌마 부대, 태극기 부대나 나가라고 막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와, 아직도 저렇게 태극기 부대 그 아줌마 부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구나. 우리 진짜 추우나 더우나 가서 이 나라를 구하고자 가서 그 소리를 내시고 그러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애국자, 진정한 애국자 분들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조금 쇼킹했어요. 그리고 진짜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다는 게 가슴이 아파요. 자기네들도 뭐 아유 경기가 안 좋아서 장사가 안 된다, 뭐 사업이 안 된다, 뭐 어쩌고 저쩌고 말하면서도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. <laughs> 참, 아유, 꼭 저기 우리 애국자 태극기 집회에 나가셔서 목소리 내시고 하시는 분들 진짜 이해가 가요. 그 어려운 시절에 다 살아셨던 분들이고, 음, 그거를 진짜 힘들게 옛날부터 살으셨던 분들인데, 우리 부모님들부터 해서. 그런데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걱정이 돼서 나라를 지키고자 그러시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걸 또 음해를 하시고, 우리 그 조원진 대표님을 음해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. 그러면 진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하루빨리 구출하셔야 되는데, 응? 저렇게 계시니까 마음이 진짜 아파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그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니까 평범한 여자로 태어나셨더라면 지금쯤 아기나 애들 낳고 행복하게 평범하게 잘 사셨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저렇게 계시니까 진짜 가슴이 찢어져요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말씀만, 이름 석자만 들어도 진짜 눈물이 나요. 지금도 제가 좀 눈물을 날라고 그래요. 너무너무 존경하고 진짜 그렇게 사기탕에 그 당시에는 진짜 촛불 집회 하도 하니까 거기 휩쓸려서 진짜로 아니 긴가민가 했거든요. 진짜 최순실이랑 짜서 그렇게 엮여서 그러셨나 했는데 지금 다 드러났잖아요. 알고 보니까 다 그 조작하고 언론들에 의해서 마녀 사냥으로 인해서 조작한 거라 다 사실이 드러났어요. 그러는 거 보니까 진짜 더 가슴이 아프죠. 저렇게, 응? 아, 어떻게 빨리 구출하셔야 되는데, 응? 근데 그 우리 그 자유한국당 분들도 우리 그 조원진 대표님은 진짜로 존경하고 그를 높이 사주셔야 돼요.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자한당 분들은 한 분도 없으시잖아요. 어? 그렇게 소리 내시고 진짜 얼마나 어, 힘들게 바깥에 저도 이렇게 지금 살짝 바람 부는데도 지금 어, 눈비 조금 온다고 해서 이렇게 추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그분은 그 엄동설한 그 추운 겨울에 그 영하 몇 도까지 내려갔는데도 그 나가서 소리치시고 햇볕 땡땡 햇볕 따가운 햇볕에서도 그렇게 하시고 왜 그러시겠어요? 자기가 어 편안하자고 하면은 국회의원이신데, 그 자한당 들어가셔서 직책도 하나 맡으시고 편안하게 하실 수도 있는데도 그거를 마다하시고 나오셔서 혼자 응? 애국당 만드셔가지고 고생을 하고 계시잖아요. 그거는 그 당을 떠나서 진짜로 깊이 존경을 해주셔야 돼요. 그거는 진짜로 깊이 여러분들도 당을 떠나서 좀 그렇게 해주세요. 제가 뭐 송은진 대표님을 뭐 만난 적도 없고 뭐 그분을 잘 아는 것도 아닙니다. 그렇지만 그 하시는 그 진짜, 응? 혼자 그렇게 싸우시는 거 보고 진짜 존경하게 됐어요. 여러분들도 어, 각, 우리는 뭐 우리 그 국민들은 각자 생활에 충실하게 맡은 바 임무 충실하고 열심히 사시면 돼요. 아이고, 제가 오늘 생각지도 않게 두서없이 그 내곡동 얘기하다 <laughs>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게 됐네요. 뒤에는 뭐 벚꽃도 피고 지금 조금 뭐 비는 내리고 쌀쌀하지만 그래도 공기는 좋습니다. 제가 <laughs> 아침마다 이렇게 이 맛에 시원한 공기 마시면서 운동하는 맛에 그리고 출근을 하는데요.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 그리고 또 출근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또 봬요. 안녕. <laughs>